자, 삼성의 새로운 플래그십 스마트폰이죠. 갤럭시 S21 울트라 모델을 가지고 왔습니다. 예약 판매가 내일까지로 알고 있고 다음 주 중으로 이제 정식 출시가 되는데, 이제 저는 이제 오늘 기기를 받았고, 일단 박스부터 살펴보면은 박스가 이렇게 예전 갤럭시랑은 좀 많이 다르죠. 갤럭시랑은 많이 다르고 얇아졌어요. 이거 다 이유가 있는 건데, 이게 보면은 요게 이제 그 아이폰 12 프로 맥스의 박스인데 이 박스랑 비슷합니다. 두께나 뭐 전체적인 크기나 느낌도 다 비슷합니다. 이유는 아래서 까면서 얘기를 해보고 일단 개봉부터 해볼게요. 자, 개봉하면서 더 말씀을 드리면 제가 구입한 색상은 팬텀 블랙이라는 색상이고 용량은 256기가예요. 자, 박스를 열면 구성품이 많이 단촐해졌어요. 예전처럼 따로 이렇게 나눠져 있지 않고 그냥 하나로 통으로 돼 있고, 여기에는 유심 제거 핀이 있고 USB-C to C 케이블 하나 들어있고 간단 사용 설명서 이런 거 들어있어요. 그 이전에는 이렇게 갤럭시 휴대폰을 사면은 투명 케이스나 뭐 이런 것들 들어있어 가지고 휴대폰을 사자마자 뭐 바로 뭐 케이스가 없어서 좀 조심스럽게 사용하고 그런 일이 없었는데, 이번에는 다 뺐어요. 이게 이제 뭐 취지 자체는 애플이 말했던 거랑 같은 취지예요. 뭐 남는 충전기들에 대한 활용, 환경적인 요인 때문에 이제 그렇게 한다고 하는데, 뭐 소비자로서는 아쉬운 건 어쩔 수 없고, 그래도 그나마 이 모델은 다행인 게 이제 제일 이제 많이 쓰이고 앞으로도 계속 쓰이게 될 그 USB-C 타입 단자를 사용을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아이폰보다는 그런 케이블이나 그런 선택에 있어서 조금 더 불편함이 덜하지 않을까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전면에는 이렇게 6.8인치 대화면 디스플레이가 있고, 일단 기본적으로 뭐 크게 달라진 건 없어요. 이전과 같이 똑같이 이제 펀치홀 디스플레이를 사용을 했고, 이 팬텀 블랙이라는 색상인데 다 까맣고 전체적으로 무광으로 처리가 되어 있고요. 보시면 이제 그 글라스틱이라고 했었죠. 이제 그 플라스틱으로 유리의 느낌을 낸 것 같은 이제 뭐 그런 걸 뜻하는데, 뭐 그게 이제 그 이 전 모델에서는 일반 모델이나 플러스 모델까지만 들어가고 울트라 모델에는 유리를 썼었는데, 이번에는 울트라 모델까지 동일한 재질로 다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특이한 거는 이게 카메라가 이제 단독으로 카메라를 위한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 뭐 개인적으로는 이게 뭐 디자인적인 요소를 떠나서 이런 시도는 굉장히 좋다고 봐요. 왜 다 비슷하게 생겼잖아요. 카메라 섬으로만 구성이 되어 있는 것들, 그런 것들 많이 봐서 좀 식상한 느낌도 없잖아 있었는데, 이런 시도 자체는 저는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카메라 부분을 따로 두면서 디자인적인 부분은 조금 더 한번 고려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들기도 하고요. 그리고 계속 옆쪽을 보시면 옆쪽에는 뭐 아무런 버튼이나 뭐 그런 것들 전혀 없고, 오른쪽에 볼륨 전원 버튼 이렇게 두 개 있고, 특이하게 유심 슬롯이 여기 하단에 있어요. 하단이 유심 슬롯이고 옆에 이제 USB-C 타입 단자 그리고 스피커 이렇게 있습니다. 요거 카메라에 대한 얘기를 계속 해보자면은 울트라 모델만 카메라가 4개가 탑재가 됐는데 광각, 초광각, 그리고 망원이 2개예요. 기존 3배율 외에도 이제 광각 10배 줌까지도 촬영이 가능하다고 그렇게 되어 있는데, 뭐 카메라는 좀 더 추후에 좀 더 알아보는 걸로 하고, 제가 이거를 보기 전에 좀 발열에 대한 소식을 좀 들었었어요. 근데 지금 저 아무것도 안 하고 좀 활성화하면서 지금 설명을 해드리고 있는데, 그 와중에도 여기 부분이 되게 뜨거워요 지금. 그러니까 저는 좀 이렇게 사용을 해보면서 테스트를 하면서 말씀을 드리려고 했었는데, 지금 이건 단순히 활성화하는 중임에도 불구하고 여기와 이쪽이 상당히, 여기는 차가운데 밑에 쪽은 차가운데 이쪽이 좀 뜨거운 느낌입니다. 나중에 온도 체크를 따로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안드로이드 11 원 UI 3.1 버전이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 있고, 뭐 약간 조금씩 바뀌었어요. 이건 다 원 UI의 이제 변경점인데 이런 것들이 조금씩 변경됐고, 일단 간단하게 스펙을 설명을 드리면 256기가가 있고 512기가가 있어요. 다른 모델들은 전부 256기가 단일 용량인데 울트라 모델만 512기가와 256기가 두 개가 있고, 256기가는 12기가 램, 512기가는 16기가 램으로 또 차이를 뒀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거는 256기가이기 때문에 12기가 램이 탑재가 되어 있고, 그리고 디스플레이에서도 보면은 해상도 WQHD 플러스 해상도예요. 근데도 120Hz 요거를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이에 따른 그 배터리 소모량이 어떨지는 뭐 좀 더 써봐야지 알겠지만, 뭐 그래도 이 고해상도와 높은 주사율을 함께 사용할 수 있다는 것도 꽤 괜찮은 메리트라고 볼 수 있고, 자, 카메라도 이제 초광각이 있고, 이제 광각, 그리고 3배율 망원, 그리고 10배율 망원이에요. 이제 뭐 그 이전에 뭐 S20 울트라나 노트 20 울트라 같은 걸 고배율로 당기면은 손떨방 때문에, 흔들림 때문에 촬영을 하기가 되게 힘들었었는데, 이제 그런 부분에서도 뭔가 좀 차이점이 있다고 하니까 좀 보니까 예전보다 확실히 떨림이 덜해요.
예전에는 이렇게 살짝만 들고 있어도 엄청나게 이렇게 뭐 덜덜거리고 그랬는데, 요즘 위쪽을 보시면 이렇게 네모나게 손떨림 방지가 작동을 하고 있다고 노란색으로도 표시가 돼요. 그렇다고 해서 뭐 고정 상태처럼 잘 찍히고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 전 두 모델에 비하면은 훨씬 더 안정적으로 촬영을 할 수가 있어요. 나중에 이제 카메라 리뷰로 비교를 하면서 좀 테스트를 더 해서 따로 알려드릴 예정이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런 뒤에 발열이나 뭐 그런 것들, 지금도 되게 뜨거워요. 되게 많이 뜨거워요. 이게 보통 이게 뭐 초기 단계에서 이게 뭐 그럴 수도 있는데 그런 수준보다도 더 뜨거워요. 지금 제가 지금 온도계가 없어가지고 이게 정확하게 저기 온도를 말씀을 드리기가 좀 어려운데 확실히 뜨겁고, 그에 반면 여기는 또 밑에는 또 차갑고 그 정도고, 이건 좀 더 자세히 좀 알아볼게요. 비교를 좀 해볼 텐데, 이 모델은 갤럭시 노트 20 울트라 그리고 갤럭시 S21 울트라예요. 화면 크기 뭐 거의 비슷하고, 뭐 두께가 이제 두께로만 봤을 때는 조금 더 두꺼워 보여요. S21 울트라가 조금 더 두꺼운 느낌이고, 카메라 디자인 뭐 이렇게 또 차이가 있고요. 뭐 이거는 진짜 호불호의 영역이고 디자인인 만큼 이제 취향 차이로 이제 넘어가는 거기 때문에 그냥 개인적인 생각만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이 카메라 선보다는 이게 더 그나마 괜찮다고 보는 편이에요. 저는 그냥 이거는 보기 좀 불편하다 였지만 얘는 그래도 뭐 특색이 있네 라는 느낌이었기 때문에 저는 이게 더 낫다고 생각이 되고, 그리고 아직은 없는데 S펜을 같이 공개를 했었잖아요. 그 S펜을 이제 받으면 또 그것도 보여드릴 텐데, 이제 갤럭시 S21 울트라에서 S펜을 공식적으로 사용을 할 수 있어요. 그 S펜이 요 노트에 들어갔던 S펜보다 뭐 어떤 기능들이 뭐 달라졌는지는 써봐야지 알겠지만, 일단 여기서도 S펜을 공식적으로 사용을 할 수 있게끔 액세서리가 나왔고, 아직 뭐 확실하게 정해진 건 아무것도 없지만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노트 시리즈가 없어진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갤럭시 S 시리즈에 모든 걸 집중을 하고, 이제 가을에 발매되는 것들은 그 갤럭시 Z 시리즈들을 주력으로 또 내놓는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아직까지 확정된 건 없는데 그냥 S펜이 나온다고 하니까 뭔가 그런 소문에 힘을 더 실어주는 그런 느낌입니다. 아이폰 12 프로 맥스예요. 기본적으로 크기 차이가 조금 있는데 갤럭시 S21 울트라가 좀 더 큰 느낌이고, 길이도 조금 더 길어요. 이 정도 차이가 나요. 이 정도.
밑에 딱 잡고 해도 이 정도 차이가 나고, 두께는 거의 비슷하면서 울트라가 조금 더 두꺼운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세로폭이 좀 좁고요. 세로폭에서 조금 차이가 있고, 그 아이폰 12 시리즈가 이번에 카메라 발전이 좀 커서 사람들이 많이 만족을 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족스럽지 않았던 것들이 이제 고스트 현상이나 뭐 이제 이런 것들이었어요. 근데 그 갤럭시 S21도 카메라 발전이 되게 좋아졌다고 하고, 일단 여기 봐서 아시겠지만 엄청나게 크기 때문에 물리적인 센서 크기가 주는 그런 영향력은 무시를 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커진 센서랑 그리고 이제 그 새로 탑재된, 그러니까 오랜만에 다시 돌아온 엑시노스 2100 이 조합을 해서 어떤 결과물을 보여줄지 또 추후에 카메라 리뷰를 또 따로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그 현재 지금 해외에서 그 스냅드래곤 888이 뭐 발열이나 이런 것들로 꽤 문제를 겪고 있는, 그러니까 좀 화두에 오르고 있는데, 이 엑시노스도 지금 마찬가지예요. 지금 여기 또 지금 또 가만 냅두니까 좀 차가워지기는 했는데, 이런 발열, 그러니까 지금 제가 잠깐 써서 지금 키자마자 막 활성화를 하고 막 이런 단계에서 이게 뜨거워졌다고 볼 수도 있지만, 그런 소문을 듣지 않은 상태에서 이 기기를 처음 접했으면 별로 신경이 쓰이지도 않았을 수도 있어요. 아무튼 뭐 그런 만큼 나중에 뭐 똑같은 앱을 돌리고 뭐 노트나 뭐 아이폰이나 비교를 해서 뭐 온도 측정이나 이런 것들도 해볼 수 있는 거고 하니까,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좀 살펴보고, 제가 빨리 써봐야 또 많은 정보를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일단 활성화를 시키고 써보면서 사진도 찍고 게임도 해보고 뭐 영상도 보고 막 이러면서 전체적인 특징과 카메라 사진 리뷰를 추후에 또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